지금도 삐삐 소리 나는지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니, 롱보드 유진님께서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어떻게. 제가 오늘 샤비 360을 시도를 했는데요. 한 번도 못 탔습니다. 그래서 정말요? 유진님께서 한번 봐주신다고. 그러면서 타야죠. 한번 세 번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카빙이 들어가면은 카빙을 좀 빼고 해볼까요? 어? 약간 느낌이 달라요. 약간 이런 느낌인가? 딱 5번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쉽다. 360 샤빗은 한 요 정도. 아이고, 유진이 어떻게 놀러와 주셔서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드려요. 아, 아깝다. 아, 네. 네, 여기 뭐지? 복숭아뼈. 탈 수 있었는데. 왜 안 탔을까요? 아이, 아이. 이거를 안 타네. 오! 아! 봤습니까? 다리는 발은 올렸어요. 이렇게. 발은 올렸어요. 오! 와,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이거 여러분 오늘 탈 수 있습니다. 느낌 왔어요. 봤습니까? 탔습니다. 봤어요? <laughs> 아, 진짜 이거 못하면 저 오늘 집에 안 갈라 했거든요. 아, 유튜브 각 나왔습니다. 아, 이제 집에 갈 수 있겠다. 자, 저도 kickflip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비. 오, 아, 형 하루에 한 번이라며요. 몇 번 타시는 거야?
오늘 좀 잘.
이야, 진짜. 아유. 아, 이건 좋았는데. 그렇지. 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낙법 보셨습니까? 아, 낙법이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아파. 오케이, 이거 버텨, 버텨, 버텨. 그래, 그래, 버텼다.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피리? 오, 아삼. 우와. 여러분, 요새 16살에 아삼도 하고 난리가 아닙니다. 타다가 까먹어졌고.
비오 스핀 타라니까 빨리.
여기 옆에 여고생 한 명 앉아있는데 이 친구는 18인데
저 이제 어느 스팟을 가도 주니어 쪽에서는 고령이에요 이제.
내 앞에서 어디 그런 얘기를.
근데 진짜 주니어 안에서는 정말 고령이에요. 아, 고령자부터 하시죠 하면 제가 항상 먼저 가야 돼요.
뭐 그렇긴 하다만. 이거. 요거는 가벼웠다.
나이스.
자, 지금부터 3번 연속 타볼게. 자, 한번. <laughs> 아, 채널 삭제빵이었어? 아하, 이거
연습 못하면 이 채널 제 거예요.
곤란한데 그거는? 오케이.
오, 땡TV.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채널을 뺐는데 실패했어. 여기 채널 주인.
뭐야. <laughs> 뭐야 그거. <laughs> 치워.
<laughs> 크로스? 여기가? 오!
오케이. 라스트 어떻게 해볼까? 원하는 연기 말씀해보세요. 해보겠습니다.
피루엣 하다가 고스트 라이더 해서 크로스로 올려서 여기서 트릭 아웃.
근데? 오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host Rider to cross 한 다음에 이거를 하신대요.
어?
오!
야, 근데 약간 너무 이렇게 랜딩했어, 이렇게.
발이 안 닿았으면 인정이죠?
그래, 발 안 닿긴 했어. 인정, 오케이, 좋았어. 깔끔한 인정.
윙, 성공!
자,
수고하셨어요.
고생, 고생.
짜짜짜.
아유, 감사합니다.